요즘 사고싶은 것들 나이키 에어포스 올백 로우 십 얼만 것 같은데 잘 모르겠음. 티에이치알티 캡슐 데님 백 달러 애플워치 에스이 나이키 스페이스 그레이 삼십오만 구천 원 젠틀몬스터 선글라스 두아 공일 이십팔만 원 에티카 팬티 이십오 달러 나이키 우븐 플로우 쇼츠 블랙 오만 오천 원 나이키 엘리멘탈 피트니스 글러브 이만 구천 원 일렉트로룩스 뉴에르고라피도 무선 스틱 청소기 십사만 천구백오십 원 크록스 클래식 클로그 블랙 오만 사천구백 원 베이프스타 사백이십삼 달러 디올 월드 투어 메신저 파우치 백구십만 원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그레이 이십육만 칠천팔백십 원 아에르 케이에프 구십사 라이트 핏 마스크 블랙 엘 열 개 이만 천구백 원 시디즈 티 이십에이치에프 화이트 이십오만 구천 원 도지코인 백만 원 어치 레고 사만 이천팔십삼 부가티 시론 오십칠만 원 샤넬 코코 누아르 이십삼만 구천 원.